안녕하세요. 정지티비의 지환. 정어. 여기에 제가 이 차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차를 여기 또 놔두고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여기까지 그냥 한 번에 가버립니다. 저희는 이만큼 차가 있는데요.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차가 조금씩 있습니다. 제가 다 모아봤는데요. 여기서 제가 해야 할 차는 바로 이, 이 차를 가져가야 합니다. 이 차. 네, 세차장이 있거든요. 세차장은 내가, 내가 차 들어가게 할게. 세차장이 있는데
여기 세차장에 잠시만요. 자, 지금 세차장에 여기 솜이 진짜로 처럼 진짜처럼 있고요. 진짜 솜이 이렇게 말리면서 진짜로 안으로 이렇게 차가 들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실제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긴 내리막길 구간입니다.
여기 잠시만요. 여기는 주유소인데요. 아, 여기는 네, 카센터 같은
여기는 이 차 카센터입니다. 여기에 차를 올려놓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차가 여기에서 연습한 거를 실제로 여기에서
여기로 기름을 넣습니다. 이 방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 여기는 여기에서 연습한 거를 여기서 그대로 여, 오프로드 트랙입니다.
트랙입니다.
여기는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보시면요, 여기 울퉁불퉁하게 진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약간 울퉁불퉁한 걸 표시하려고 약간 계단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그 다음에
여긴 약간 물 같은 이상한 도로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음 보시면 약간 오르막길을 표시, 표시하려고 약간 시소같이 만든 게 있고요. 뭐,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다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여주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서 빠이빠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이, 이거 내 옥상 주차장이죠.
여기서 주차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단점이 내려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래 원래 이게 이런 모드입니다. 이렇게 가서 얘가 올라가서 덜덜덜덜 하면서 떨어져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